무기력한 나날들이 계속되고 있나요? 혹은 나태한 하루하루의 자괴감을 느끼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일상 속에서 느끼는 무력감과 게으름은 어쩌면 당신에게 필요한 휴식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무섭도록 드넓은 바다에서 파도와 부딪히며 끝없이 항해하는 배처럼 말이에요. 그러니 자신을 비난하지 마세요. 잠시 멈추어 서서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어쩌면 아직 피어나지 못한 작은 마음의 씨앗을 발견할지도 몰라요. 하루하루 작은 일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씨앗에 물을 주는 것처럼요. 나 자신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내어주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려주는 것, 아껴두던 옷을 꺼내 입어봐도 좋아요. 나에게 주는 소소한 행복이 마음속 씨앗에 새싹을 틔워 다시 일어설 힘을 줄 것입니다. 다시 시작하는 길은 때로 험난할 수 있지만 그 과정에서 당신은 더욱 강해지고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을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 보세요. 조금 느려도 괜찮아요. 당신이 일어설 때 세상은 다시 그 빛을 느낄 것입니다.